예, 저 한·아프리카 재단 이사장님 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예, 화면에 저 문서 어디서 작성한 것처럼 보입니까? 그,
글씨가 작아서 뭐 여기서는 자세히 안 보입니다만 업체에서 작성한 것 같은데요.
예, 그 이십이 년 청년 서포터스 해단식 행사를 청담동 멀티플렉스 A사의 고급 상영관을 대여해서 호텔 코스 요리 케이터링 서비스를 진행했는데요.
예. 예. 예.
영수증, 견적서, 계약서 등 내역을 요구하니까 상세 내역서라고 그쪽에서 제출한 게 저 문서입니다. 근데 A사가 재단에 발행한 내역서처럼 언뜻 보이는데 저 내역서는 재단에서 작성해서 저희한테 준 거고 원래 재단에서 발행한 내역서는 따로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확한 결제 내역을 숨기기 위해서 마치 A사 문서 형식에 이 가짜를, 가짜 숫자를 넣어서 재단이 그걸 입력해가지고 제출한 겁니다. 이거 명확히 문서 위조 아닙니까?
문서 위조라기보다는 저도 이제 그걸 이제 자세히 이제 보고를 받았는데요. 저기 견적서는 사전에 이제 저희 계획 세울 때 받았던 것이고, 어, 추후에 이제 정산하면서 아마 그 업-, 업무 추진비 단가의
아니, 허위 숫자를 넣어서 저희한테 제출했다는 거 그쪽 실무진이 인정을 했는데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예.
그걸 인정을 안 하시겠다고요?
아니, 그게 숫자를 맞춘 거는 제가 보고 듣기로는, 보고 듣기로는 그 전체 액수는 맞고요.
아니, 좋습니다. 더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감사 및 고발 사유입니다.
전체 실총 집행액은 맞는데, 그거에 맞추다 보니까 우리 하-, 이제 내부 그 업무 추진비 단가에 맞추다 보니까 아마 그거를,
이거 그럼 그쪽에서 작성한 거 안 처음에 보여드린 게 그 이 업체에서 작성해 준 내역서 아닌 건 맞죠?
예.
그쪽에서 업체가 작성한 것처럼 숫자를 넣어서 만들어서 제출한 거 맞지 않습니까?
그거는 아마 업체 쪽에다 얘기를 해가지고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숫자 넣은 거는 아마 우리 직원이 우리 그 규정 단가에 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한 것 같고요.
왜 그걸 조작을 합니까, 숫자를?
예.
재단에서 왜 이렇게 하는지 봤더니 창설 이후에 현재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 허위 변칙 회계 처리했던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호텔 코스 요리 고가의 식대를 지불하면서 이 업추비 오만찬 규정을 준수한 것처럼 위장해서 회계 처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십오만 원, 이십만 원짜리 식사를 하면서 마, 마치 규정을 준수해서 일 인당 오만 원, 칠만 원 한 것처럼 계산하고 식대를 지불한 다음에 나머지 차액을 임차료 항목으로 장소 임대료처럼 지불해서 회계 처리를 한 겁니다. 다음 화면 봐주시죠.
올해 삼월에 서울 고급 호텔에서 아프리카 모 국가의 국무장관과 오찬 간담회 비용을 처리했는데 식사비 육십만 원, 임차비 백육십만 원 이렇게 결제했는데 이것도 허위 변칙 처리입니다. 어, 다음 호텔 코스 요리하고 와인값을 전부 지불해 놓고 그 값으로 전부 다 지불한 다음에 발생하지도 않은 임차료 항목을 추가해서 분할 결제를 한 겁니다. 어, 다음 화면 봐주시죠. 이번에는 또 다른 호텔에서 진행, 진행한 만찬 자리인데 역시 식사비 칠십만 원에 임차비 백사십구만 원이라고 회계 처리했는데 실제로는 임차료 없고 일 인당 십팔만 원짜리 코스였습니다. 그 문제의 그 멀티플렉스 상영관 대여 행사를 보면은 재단이 총 구백칠십오만 원을 임차료 팔백칠십, 식사 백오십, 백오만 원으로 분할 결제를 했는데 실제로 멀티플렉스사에서 발행한 문서를 보면 임차료 오백오십, 식사비가 사백이십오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정 회계 처리를 숨기기 위해서 멀티플렉스 A사가 발행한 것처럼 문서를 위조해서 국회에 제출한 겁니다. 근데 재단이 십구 년 창설 이후에 이런 회계 처리를 관행적으로 해왔는데 이사장님 이거 모르셨다는 얘기인가요?
어, 저도 요번에 이제 들여다 보니까 크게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저거는 이제 행사성, 행, 행사로다가 지불된 행사비인데 그거를 저희가 자체 내부 규정을 만들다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제 자승자박한 경우가 생겨가지고,
아니, 이 년 육 개월을 거기 계신 걸로 아는데 전혀 모르셨다고요?
예.
이런 이게 문제가 되는 거를? 아니, 분할 결제 영수증에 이사장님 사인이 있는데도 모르셨다고요?
저는 직접 제가 사인은 하, 하지만 직원을 시켜서 카드를 사인을 해, 보통 하거든요.
그러니까 직원들이 그러면 부정을 저질러도 전혀 모른다는 말씀이죠?
부정이라기, 부정이라는 거는 의원님, 부정이라는 건 무슨 뭐 개인적인 뭐 목적, 저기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려고 하려고 그런 목적이 없었던 거고요. 단지 저희가 이제
규정을 어긴 거 아닙니까, 분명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립니다. 지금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거를 행사하기 때문에 행사비로 해서 행사비 내에서 다 처리를 했으면 이런 문제가 안 생길 텐데 우리 직원들이 이제 실무적으로 미숙하다 보니까 이거를 그런
미숙해서 생긴 게 아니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장관님, 이거 재단에서 이런 식으로 운영해도 되는 겁니까?
네, 저희도 지금 상세히 보고를 받아서 알고 있습니다. 예산 집행 과정에서 어, 일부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초에 외교부에서 재단 감사 나간다는데 재단에서 제출하는 영수증 그냥 믿지 마시고 일일이 확인해 보시고요.
어, 이사장님, 이것, 이런 제보도 있어요. 예약했던 참석 인원수보다 참석하지 못하는 그 미니멈 참석 인원을 못 채웠을 때, 결원이 발생했을 때 호텔로부터 와인 같은 현물을 지급받은 일이 없었습니까?
그런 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러나 실제 제보가 뭐 잘못될 수도 있고요.
제보가 있는데도 인정을 안 하시네. 또 하나 확인할 것이 용역업체 선정을 하시죠, 행사할 때.
예, 예.
근데 용역업체 선정하기도 전에 미리 가고 싶은 호화 고급 호텔을 행사장으로 먼저 예약해 놓고 용역업체한테 여기에 맞춰서 해달라 하고 갑질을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런 거는 없을 겁니다. 그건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고요.
정확하게 말씀을 하셔야죠. 없을 겁니다라는.
아, 제가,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그런 경우는 없을 거고요. 호텔 장소 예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리 장소를 잡지 않으면 임박해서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마 우리 직원들이 미리 예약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업체랑 협의를 해서 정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해외 국정감사 다니면서 정말 교민도 많고 우리에게 중요한 공관 갔을 때 보면은 아, 외교 활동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경비, 인력 이런 거 늘려줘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이런 상황을 보면은 이거 외교부 예산 인원 늘려봐야 이런 식으로 운영할 거면 뭐하러 하나 생각이 듭니다.
의원님, 의원님, 제, 그, 그렇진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는 위원장님, 이건 여야를 떠나서 국회 허위 자료를 제출하고 사문서를 조작한 국회 기만 사건이기 때문에 이번 건에 대해서 위원회 차원으로 감사원 감사를 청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양사, 양당 간사님들이 좀 협의해 주세요.
예.